전 세계 사람들은 지금도 하늘에서 무언가 이상한 것을 봅니다. 때로는 그저 빛이거나 밝은 섬광 또는 갑자기 사라지는 물체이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는 비행기, 위성, 드론 또는 심지어 희귀한 구름 등으로 설명되지만 전문가들조차 난감해하는 소수의 경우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경우들이 사람들에게 유에프오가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아직 설명할 수 없는 진짜 미스터리라고 믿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하늘의 수수께끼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당시 문헌에는 불의 전차와 하늘의 밝은 방패에 대한 기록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것은 유성혜성 또는 희귀한 광학 현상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그때에도 사람들은 뭔가 그들의 머리 위에서 일어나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실제 우주선이었다는 증거는 없지만 이 주제에 대한 관심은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중세 시대 기록에도 하늘에 구슬빛 나는 물체들의 싸움과 같은 기이한 묘사들이 있습니다. 어쩌면 밝은 별이나 유성이었을 수도 있고 어쩌면 그저 그 시대 사람들의 상상이나 두려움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언제나 하늘에 주목했고 본 것을 설명하려 애썼다는 점입니다. 때로는 정확하게 때로는 그렇지 못하게 말이죠. 하지만 바로 이러한 이야기들에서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흥미가 시작됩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 미국에서 정체불명의 기이한 잔해가 발견되었습니다. 일부는 접시가 추락했다고 다른 일부는 단순한 기구라고 주장했습니다. 정부의 공식 설명은 시시했지만 이를 믿는 사람은 많지 않았고 이 이야기는 순식간에 전설이 되었죠. 그것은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모든 것을 말해주지 않는다고 믿는 사람들과 영화책에 영감을 주고 있으며 무엇보다 앞으로 수십 년간 UFO 주제 전반의 분위기를 결정지었습니다. 군 당국은 수십 년간 미확인 물체에 대한 보고를 수집해왔으며 그중 일부는 로켓이나 위성처럼 간단히 설명될 수 있었으나 여전히 수수께끼로 남은 것들도 있었습니다. 이것이 외계의 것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으며 단지 무엇이었는지 정확히 밝힐 데이터가 부족했을 뿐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 모든 것이 공식적으로 기록되고 연구되었고 따라서 이 주제가 결코 간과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UFO 이야기는 다들 쉬쉬하려고 했습니다. 그저 동화나 상상이라고 치부되었죠. 하지만 지금은 모든 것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카메라를 설치하고 데이터를 수집하며 위성 발사나 항공기 비행 기록과 비교 분석합니다. 과학자들은 접시라고 외치는 대신 정확히 밝혀내야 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미 큰 발전이죠. 왜냐하면 정확한 관찰을 통해서만 실제 변칙 현상을 하늘의 평범한 빛과 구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에프오로 오인되는 것은 사실 그저 흔한 것들일 때가 많습니다. 밝은 별일렬로 늘어선 위성, 유성, 심지어 서치라이트 불빛일 수도 있죠. 카메라는 빛 번짐이나 왜곡을 일으킬 수 있고 사람들은 물체가 얼마나 멀리 얼마나 빨리 움직이는지 정확히 가늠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반대의 경우도 있는데 어떤 사람이 이상한 빛을 촬영했지만 알고 보니 천 킬로미터 밖에서 로켓이 발사된 것일 때도 있습니다. 실수는 언제든 일어날 수 있고 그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때때로 전문 조종사들은 이상한 물체들을 목격합니다. 그것도 눈으로 직접 보고 계기판으로도 여러 각도에서 동시에 말이죠. 이런 경우는 드물지만 수많은 질문을 낳습니다. 이 중 일부는 나중에 설명되기도 하지만 다른 일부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심지어 노련한 조종사들조차 자신들이 무엇을 보고 있는지 이해하지 못한다면 이 주제는 단순한 웃음거리나 밈이 아니라 진지하게 다뤄질 가치가 있다는 점입니다. 우주비행사들 또한 기이한 현상들을 목격했다. 때로는 우주선에서 떨어져 나간 얼음 조각이거나 빛 반사 또는 파편들이었는데 우주 카메라는 매우 민감하여 아주 작은 입자도 쉽게 이상한 것으로 착각할 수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주비행사들 자신은 창밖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을 보았다고 여러 번 말했다. 이것이 증거는 아니지만 우주에서도 미스터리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사실이다. 많은 사람들이 순간적인 방향 전환과 소리 없는 움직임에 대해 말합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어떤 물체든 반드시 움직여야 합니다. 만약 어떤 것이 갑자기 방향을 바꾼다면 파동 소리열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만약 이 모든 것이 없다면 단순히 착시 현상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눈은 항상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다 파악하지 못합니다. 카메라도 움직임을 왜곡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섣불리 결론을 내리지 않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과학자들은 다른 항성계에서 점점 더 많은 행성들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 일부는 지구와 비슷할 수도 있습니다. 그곳에는 물이 심지어 생명체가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리는 어마어마합니다. 그곳까지 날아가려면 우리에게는 없는 기술들이 필요합니다. 아직까지 지적 문명으로부터 왔다고 확실히 말할 수 있는 신호는 단 하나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탐색은 계속됩니다. 그리고 이 속에도 뭔가 흥미진진한 점이 있습니다. 혹시 우리가 결국 혼자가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 말이죠. 납치집 비밀 방문에 대한 이야기는 자극적으로 들리지만 대개 심리학적으로 설명됩니다. 가위 눌림, 무서운 꿈 또는 단순한 거짓 기억 등 이 모든 것이 현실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현대기술은 어떤 영상이든 쉽게 조작할 수 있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인터넷의 모든 영상물을 맹신하지 말고 누가 이것을 촬영했는가, 원본은 어디에 있는가, 누가 또 이것을 보았는가 와 같은 간단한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영화와 드라마는 접시 모양 빗줄기 회색 외계인 같은 우리가 아는 UFO 이미지를 만들어냈고, 이제 누군가 무언가를 보면 무의식적으로 익숙한 그림을 더 그리게 됩니다. 이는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라 그저 문화의 일부일 뿐이지만 우리가 기묘한 사건들을 인식하는 방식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 현실을 제대로 이해하고 싶다면 때로는 영화 속 고정관념에서 한 발짝 벗어나야 합니다. 비밀기지와 해체된 비행접시에 대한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보여주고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비밀 군사시설은 실제로 존재하지만 대부분 평범한 장비와 관련이 있습니다. 사실 없는 소문은 믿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누군가 증거를 가지고 있다고 주장한다면 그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것은 그저 또 하나의 아름다운 이야기에 불과합니다. 때로 지구상에서 무언가를 발견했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그런 잔해는 단 하나도 엄격한 조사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연구실로 들어온 모든 것은 평범한 지구물질임이 밝혀졌습니다. 다른 행성의 금속 도미지의 합금도 아니었습니다. 각국 당국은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대부분의 경우가 위성유성 또는 대기 현상이었다고 합니다. 극히 일부는 설명 없이 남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외계인의 소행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자료가 부족했다는 의미일 뿐입니다. 흥미롭게도 UFO는 인구가 많고 하늘이 맑으며 항공로, 우주기지, 군사기지 등 항공활동이 활발한 지역에서 더 자주 목격됩니다. 카메라와 눈이 많을수록 더 많은 이상한 현상이 포착되고요. 반면 인터넷이 없거나 아무도 하늘을 보지 않는 곳에서는 거의 아무것도 기록되지 않습니다. 이는 그곳에 아무것도 없어서가 아니라 사람들이 다르게 관찰하고 다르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은 하늘에 무엇이 있는지뿐만 아니라 지상에 누가 있는지에도 달려 있습니다. 때로는 로켓이 발사되어 그 흔적이 수백 킬로미터 밖에서도 보이거나 위성들이 일렬로 도시 위를 지나갑니다. 사람들은 그것이 무엇인지 몰라 두려워하며 경찰에 전화하기 시작하고 그렇게 하나의 사건이 집단 목격으로 변모합니다. 카메라가 촬영하고 영상이 퍼지며 새로운 주장들이 생겨나는 데에는 성급한 결론을 내리기 전에 우리가 무엇을 보고 있는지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오늘날까지는 우리를 누군가 방문한다는 직접적인 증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직 설명할 수 없는 사실들은 존재합니다. 이것은 음모론을 펼칠 이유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모든 것을 부정할 이유도 아닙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계속 관찰하고 데이터를 수집하고 공유하며 질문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이상한 것을 보았다면 시간과 방향을 기록하고 영상으로 촬영한 다음 알려주세요. 정직한 관찰이 많을수록 우리는 진짜 답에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흥미로웠다면 새로운 영상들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해주세요. 저희는 모든 것을 간결하게 핵심만 다룹니다.